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이제 습한 장마는 거의 다 갔다 싶고 또 비가 오더라도 그렇게 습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제 살아남은 애들이 어떤 애들이 있는가, 상태가 어떻는가, 꽃은 없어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봅니다. 이 카랑코에는 노지로 거의 다 보내고 이 세 개는 안에서 여름을 어떻게 나는지 두고 보려고 이제 그 화분채에 둔 아이인데 밖에다가 내놓고 비를 이제 초창기에 비를 많이 맞힌 애가 나중에 갈 것처럼 보여서 이제 안으로 들인 애입니다. 이 하얀색은 밖에서 이제 꽃대가 형성돼서 이제 안에 들어와서 핀 아이입니다. 저희 집 후쿠시아 이 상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망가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 갈 줄 알았는데 잎이 하나도 없는 애가 있고, 이제 잎이 없으면서도 가버린 애가 있고, 잎이 없어도 이제 줄기는 살아 있는 애가 있고, 이 농부네 농장에 제가 구입한 곳에 그 사장님이 여름에 후쿠시아는 이렇게 빼닥으로도 남아 있을 수 있대요. 그래서 죽은 게 아니고 다 살아 있는 거라고, 줄기를 이렇게 껍질을 벗겨 손톱으로 벗겨 보면 파란색이 도는 거는 다 살아 있는 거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종류에 따라서 잎을 달고 여름을 나는 애가 있고, 여름에 힘들어서 잎을 많이 떨구고 빼다구만 남아서 살아 있는 애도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살 수는 있겠구나 생각하고 뭐 이사간 애도 있고 뭐 죽은 애도 있고, 이렇게 이제 빼다구로 남은 애도 있고, 또 이제 조금 상태가 좋은 애도 있고, 이런 상태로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애니시다 봄에 사서 외목대로 만든다고 합식되어 왔던 애를 하나하나 이제 하나씩 이제 심어서 이렇게 이제 가지치고 묶어서 이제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얘를 이제 어떻게 키우는지 배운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참 외우기도 하고 해봐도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주입하는 거는 되지도 않고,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노트에 또 적어 가지고 또 그거 이거 볼 이거 저 애 관리할 때마다 그 보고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어서 에이구 그냥 막 내가 경험을 하자 싶어 가지고 내 멋대로 이제 막 꽃대가 붙어 있어 올라와 있어도 그냥 막 그 쭈삐쭈삐 가지가 크면 가위 들고 잘라버리고 계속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나무 키운다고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지금 잘라서 꽃대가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그런 것도 모르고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배운다고 열심히 다니면서 시간 투자해도 그게 오롯이 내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경험을 하지 않고서는 그거 머리에 넣어 갖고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그냥 막 안 맞아도 막 보내더라도 제가 경험한 그게 머릿속에 막 오래 남지 그리 싶어서 이제 제가 이제 경험으로 지금 이렇게 키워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꽃이 피워줄지 뭐 잘 못 잘라서 안 피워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고 있네요. 이 페추니아 흑진주입니다. 얘를 사서 분갈이하고 곧 그 장마가 온다 해서 실내에 놓고 키웠는데 햇빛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웃자라서 이 약하죠. 줄기만 쭉쭉 늘어나고. 그런데도 얘들은 햇빛이 없어도 꽃을 피우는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 블루 다이아몬드도 그 안에서 꽃이 피었거든요. 이렇게 꽃이 피는 거 보니까 얘들은 그 조건이 햇빛이 없어도 꽃은 피우는 것 같네요. 이 블루 다이아몬드도 제가 이제 사가 와서 바로 이제 전부 다 잘라서 그 삽목을 했잖아요. 삽목둥이들은 뿌리 내려서 상토에 옮겨 심어서 그 그늘에다가 두고 비를 안 맞히는 곳에 두었는데도 장마가 계속 습하게 한열을 댈 때 어느 날 뒤돌아가니까 얘들이 전부 다 그 삽목둥이들이 폭삭 주저앉아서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참, 참 허망했습니다. 그런데 얘는 이제 안 자르고 안에서 키웠으면은 풍성하게 좋았을런지 아니면 잘라 주어서 통풍이 잘 되어서 살아남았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건강하게 안에서 햇빛이 없으니까 얘도 웃자랐어요. 그래도 건강하게 꽃도 피우고 햇빛이 없어도 그래서 이거라도 살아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랑초 외목대 만드는 이 목사랑초 중에서도 얘는 외목대 만들기가 참 쉬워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올라가거든요. 그 목사랑초 산미구엘리 이름이 확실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얘가 햇빛에 두었을 때는 꽃대가 올라와서 피었거든요. 그 장마가 지고 안으로 들여놓으니까 그 꽃 지고 나니까 꽃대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사랑초 종류는 꽃들 피우는 데는 절대적으로 햇빛이 필요한가 봐요. 임파첸스보다 키우기도 무난하고 순둥이라고 해서 사들인 산파첸스입니다. 꽃 색감 한번 보세요. 참 예쁩니다. 보면 볼수록 예뻐요. 정말 키우는 게 무난한 것 같아요. 제가 얘 사와서 오랫동안 두었다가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무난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꽃도 예쁘게 계속 피워주고. 이 제라늄은 제가 오랫동안 키웠다는 제라늄입니다. 이걸 노지에 여태까지 노지에 장마 때도 두고 키워도 아무런 이상이 없어서 올해도 이제 밖에다가 놓고 비를 다 맞췄거든요. 올해는 장마가 계속적으로 습해서 길어 놓으니까 얘도 잎이 하엽이 지면서 물러내리길래 줄기 살리려고 바로 안으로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하엽은 떼어주고 나니까 새순이 새 잎이 나서 이렇게 꽃까지 피워줍니다. 이는 애기 범부채입니다. 이게 화분에 심은 애기 범부채인데 우리 남해에서도 화분에 심은 애는 월동이 안 됩니다. 작년, 재작년에 엄청 추웠거든요. 그럴 때 화분에 심은 애가 하나도 새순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지난 겨울에는 따뜻해서 또 화분에서도 또 살았어요. 근데 이 기온차가 그렇게 나니까 어쨌든 화분은 심어서 파서 따뜻한 데 보관했다가 봄에 심든지 아니면 화분을 따뜻한 데 넣든지 화분에 심은 애기 범부채는 그렇게 해야 되고, 경상남도 이상은 전부 다 위쪽으로는 노지 월동 안 됩니다. 그래서 노지에 심은 애들도 뿌리를 파서 보관했다가 봄에 심어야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학자스민, 제가 수행 예쁘게 잡아서 꽃 보던 학자스민입니다. 근데 이제 뒤에 놓고 관리를 안 했더니 이렇게 줄기가 지 마음대로 자라서 이렇게 늘어져 있습니다. 보니까는 그 미국 선녀나방 하얀 거 톡톡 튀는 그 아이 있죠. 걔가 많이 꼬여 있네요. 약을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병아리 난초입니다. 그런데 무난하게 잘 자라죠. 여기 지금 화분 안에 지렁이가 살고 있거든요. 지렁이가 다니면서 흙을 올리고 이 지금 이끼를 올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숨구멍을 이렇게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내주기 때문에 잘 자라지 않나 싶습니다. 이 아이는 무늬 꽃댕강입니다. 근데 돌아와 보니 꽃이 피고 있네요. 꽃은 자잘합니다만은 잎이 무늬가 들어가 있고 꽃이 피고 하니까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은행잎 조팝입니다. 저번에 볼 때는 다 죽어, 이제 얘는 죽겠구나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장마가 이제 습하지를 않으니까 새 잎을 내면서 예쁘게 이제 잘 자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아젤리아입니다. 아젤리아를 몇 개 한 군데 모아놨더니 얘들은 전혀 이상 없이 잘 자라고 있네요. 정말 이 무난한 애입니다. 얘는 꽃까지 하나 달고 있습니다. 얘는 예쁘게 피워주었던 장미 철쭉입니다. 참 예쁘게 꽃을 피웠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참 좋네요. 가고소 앵초들도 잘 그냥 무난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이거는 노란 가고소 앵초인데 이런 상태가 있고, 얘는 흰 가고소 앵초인데 고양이한테 수난을 당하고서도 이렇게 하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헬리안테뭄과 설란도 무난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팝콘 베고니아처럼 순한 애도 없는 것 같아요. 비가 그렇게 많이 와도 물러지지도 않고 햇빛이 뜨거워도 뭐 타지도 않고 물만 주면 얘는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색깔 사서 이제 그 합식을 했습니다. 옐로우 엔젤도 예쁜 아이죠. 어제는 비가 안 오다가 비가 엄청 왔고, 오늘은 또 너무 뜨겁게 햇빛이 쨍쨍했거든요. 바위솔들이 지금까지는 잘 견디었는데 얼마나 이제 햇빛에 뿌리가 많이 데쳐졌는지 며칠 뒤에 이제 결과가 나타나겠죠. 거미줄 바위솔 이렇게 줄기를 쫙 뻗어서 휘어져 가지고 피어 있는 모습이 예뻐서 이렇게 담아 봅니다.
지금은 안 가더라도 올 여름 견디기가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